자, 여러분, 어, 진단평가 육 번 문제입니다. 너무 많이 틀려서 선생님이 도저히 안 되겠다 싶어서 한번 풀이 준비해봤습니다. 같이 볼게요. 육 번, 대화를 듣고 마지막 질문에 이어질 대답으로 가장 알맞은 것을 고르시오입니다. 자, 이제 듣기 파일 들어갑니다. 준비하시고 한 번만 들려줍니다. 한 번만 들려줘요. 집중하세요.
육 번. 대화를 듣고 마지막 질문에 이어질 대답으로 가장 알맞은 것을 고르시오.
Is this your bag?
No, it isn't.
Hmm. Whose bag is this?
Number one. It's Sumi's. Number two. Yes, it is. Number three. It's mine. Number four. No, I don't.
잘 들어봤습니까? 어, 다시 들어도 어렵다, 그쵸? 근데 한 번 듣고 맞춘 사람 있으면 어, 그 사람은 괜찮은 사람이야. 자, 이어서 어, 스크립트로 넘어갑니다. 자, 지금 생각 답 한번 생각해보세요. 자, 그럼 넘어가겠습니다. 자, 어, 이게 스크립트입니다. 어, 보면서 한번 더 들어볼게요.
육 번. 대화를 듣고 마지막 질문에 이어질 대답으로 가장 알맞은 것을 고르시오.
Is this your bag?
No, it isn't.
Hmm. Whose bag is this?
Number one. It's Sumi's. Number two. Yes, it is. Number three. It's mine. Number four. No, I don't.
자, 풀어봅시다. 제일 먼저 어, Is this your bag 나왔습니다. Your bag. 너의 가방이니 했어요. 남자가 No, it isn't 했죠. 어, 내 가방 아니다. 다시 여자가 말합니다. Whose bag is this? Whose bag? 자, whose란 것은 누구의라는 겁니다. bag이니까 누구의 가방이니? 누구의 가방이니? 이거 물었어요. 자, 이어질 대답. 이게 마지막 질문이었죠. 이게 마지막 질문이야. 그럼 이제 대답. 첫 번째. It's Sumi's. 자, 수미 뒤에 apostrophe 붙고 s 붙습니다. 자, 수미의 것. 맞습니다. 정확합니다. 이 번 Yes, it is. 이건 아닌 것 같죠. 누구의 가방이니? 예, 맞아요. 아니죠. 삼 번 It's mine. 자, 삼 번도 대답, 답이 될 수 있어요. 한 열 명 중에 여덟 명 친구가 삼 번을 답했는데 왜 삼 번이 안 되냐? 보세요. 제일 처음에 뭐라 물었어요? Your bag 물었죠. 제일 처음에 네 가방이니? 아니라고 해서 남자가 그러니까. 근데 또다시 내 거라면 이 마음이 변동하는 게 뭐고 맞죠? 이, 이랬다 저랬다. 삼 번이 아닙니다.
삼 번이 아닌 이유는 앞에서 내 것이 아니라고 미리 이미 말했어. 그럼 내 것이 아닌 다른 사람의 것이라고 말을 해야 되겠죠. 사 번은 No, I don't. 아니, 아닙니다. 누구의 가방이니? 아닙니다. 음, 이상하죠? 그래서 정답은 일 번이 되겠습니다. 자, 알아두세요. 사람 이름에다가 뒤에 S 붙이면은 apostrophe하고 S 붙이면 누구의 것이다. 예를 들어서 허준 선생님의 이름은 준이죠. 그러면 June's bag. 그러면 준의 가방이다. 이런 식으로 쓴 겁니다. 아셨죠?